야, 넌 무슨 새인데
다시 정비를 해.
거기서 비를 맞냐?
그래가지고 부처님 뼈가루를 이렇게 나눴는데 이 양반이 84,000개 항아리에다 나눴다고.
<laughs> 가만히 있어보자. <laughs> 비 오니까 다 들어가 있네. 주니어, 어? 새는 갔다. 집이 적어서 머리통이 나오네. 복순이는 궁금해서 내놓은 거고, 그제? 뭐야? <laughs> 복순아. <laughs> 그렇게 머리 조금 내밀어야지 편해. 주니어. <laughs> 조금 더 크게.
그렇게 모이는 탑돌이를 하는 데서는
<laughs> 복순아, 아빠 딸. 주니어, 아빠 아들. 개족보다. 복순이 아들이니까 넌 손자여야 되는데. 응? 복순아, 그제? 등급이 니들이 같을 수가 없잖아. 주니어, 빵 줄까? 빵! <laughs> 비, 와. 아유, 힘들어. 조용하니 좋다, 비 오니까 니들. 왜 나와, 비 오는데. 야. 빵 줄게, 그럼.
거기서 이 이야기꾼들의 이야기가 얼마나 흥미진진하게 전개되겠냐. 그래가지고 자기가 정말 진실하게 부처님 이야기를 하면서 부처님처럼 생각하고 부처님처럼 말씀하고 부처님처럼 행동하고 사이비가 살다 보니까 사이비가 아니라 진짜 부처님.
휴대폰 서라, 서라. <laughs> 비 오잖아. 왜 나와?
그거 안 그렇지 않습니까? 내가 그 40년 전에 춤을 맨날 흉내내고 생각하고 그대로 하면은 저분이 되는 거지. 짝퉁, 짝퉁. 아, 짝퉁 아니고. 그러니까 짝퉁이라는 말도 좋아. 이게 중요한 거야. 짝퉁인데 이거는
응.
그래가지고 아니 여기 이 부처님처럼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생겨요.
오, 깜짝이야, 씨. 우차.
그래서 그 사람들을 보디, 이 지혜라는 말이란 말이야. 보리수, 그 지혜라는 거 아니야? 사트바라고 해서 추구하는 사람들, 지혜를 추구, 지혜의 인연이 불신이
들어가. 들어가, 주니어. 복순이도 들어가.
지혜의 인연이 사람들, 이거 합문으로 하는
들어가. 말들은 잘 들어.
이게 사트바가 살타가 되는 거예요. 보리살타인데 여기서 보자하고 살자에 축약한 게 보살이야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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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었구만.
보살. 보살.